자, 4단원 레벨 1부터 한번 봅시다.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를 A, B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가 6의 배수란다. 그러면 6의 배수니까 배수 판정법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2의 배수가 되려면 1의 자릿수가 0을 포함한 짝수가 돼야 되고, 그 다음 1의 자릿수가 말입니다. 그 다음 3의 배수가 되려면 각 자릿수의 합이 네, 더했을 각 자수 합이 이제 3의 배수가 되면 되는 거다. 그럼 6의 배수라는 것은 2의 배수와 3의 배수를 모두 합친 성질, 합친 조건, 1의 자리는 0, 2, 4, 6, 8이 돼야 되고, 그 다음 각 자릿수의 합은 3의 배수가 돼야 된다. 맞죠? 자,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방금 6의 배수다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배수 판정법을 이용해서 해도 되는데, 사실 생각해봐봐. 우리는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온 눈의 수가 A와 B, 즉 A와 B는 1부터 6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A와 B를 더했을 때 최대가 될 수 있는 건 12밖에 없어요. 그래서 A 더하기 B가 최대 맥시멈이 12니까 6의 배수가 된다는 것은 A 더하기 B가 6이거나 A 더하기 B가 12이거나를 판단하면 된다라는 것. 맞죠? 자, 좋아요. 자, 레벨 1인 만큼 이거를 이 개념을 좀 빡빡하게 할 겁니다. 사실 조건부가 들어간 것 같은데, 조건부 확률인 것 같은데요. 조건부 같은 경우는 좀 익숙해진다라고 하면 지금 선생님 푸는 대로 빡세게는 안 풀어도 돼. 많이 뭐 좀 자연스럽게 풀 겁니다. 뭐 어떤 거냐는 네, 문제를 풀고 한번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선 요거의 1대를 동그라미 쳐서 이렇게 슬래시를 칩니다. 그리고 뭐뭐 1대다라고 하면 조건부를 무조건 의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학생이 좀 있을까봐 일단 1대라는 말을 보고 동그라미 친 게 아니라요. 여기 앞에 사건을 봤을 때 이게 전체 경우의 수냐, 전체 사건이냐, 전 사건이냐를 먼저 따져보는 거야. 이게 만약 주사위를 던졌을 때 뭐 아니면 뭐 동전을 던졌을 때 뭐 이런 상황을 설명하는 말이거나 뭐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의 수를 생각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고 하면 그 주사위를 던졌다라는 행위 자체가 전체 사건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동그라미 칠 필요가 없죠. 조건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맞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뭐 1대 앞에서 어떤 A 더하기 B가 6의 배수여야 된다는 특정 사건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조건부 확률로 생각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조건부 확률을 푸는 방법은 여기 앞에 있는 사건을 A라고 이름 붙여주고 뒤에 있는 사건을 B라고 붙여준다면 내가 구해야 될 확률은요, 결론적으로 P, B다. 그런데 어떤 백그라운드가 깔려있다? A라는 상황이 깔려져 있다. 이렇게 기호로 표현한다면 우리는 이 조건부 개념의 공식을 쓰는 거죠.
이렇게 써놓으면 아, 내가 뭘 구해야 되겠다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PA를 구합니다. PA는 A 더하기 B가 6의 배수, 즉 아까 말한 대로 A 더하기 B가 6이거나 A 더하기 B가 12인 경우만 보면 되는 거거든. 그리고 A와 B는 서로 다른 이제 주사위를 던진 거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 1, 5, 2, 4, 3, 3, 4, 2, 5, 1 이렇게 경우를 일일이 써줘야 된다라는 것. 1, 5랑 5, 1은 서로 다른 경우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A 더하기 B가 12다라는 것은 6 더하기 6밖에 없죠. 그래서 이건 총 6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네요. 맞죠? 그래서 PA란 건 뭐냐? 전체 경우의 수가 36가지 중에서 6가지가 나왔다라는 거 분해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PA 교 B는 뭐야? A와 B의 교집합을 한글로 먼저 말을 해봐봐. 네가 상황을 정확하게 말해보라는 거죠. A 교집합 B다라는 것은 A 더하기 B가 6의 배수이면서 A 곱하기 B가 8이 되는 경우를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일일이 이렇게 이쁘게 써놓은 상황 중에서 A와 B를 곱했을 때 8이 되는 경우를 상황 찾아주면 요거랑 요거밖에 없다라는 것. 그래서 얘는 36가지 중에서 두 가지만 해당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팁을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요. 절대 전체 경우의 수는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에선 36분의 6이 확실한데 여기서는 애매한 경우가 있어. 뭐지? 뭐 분의 뭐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36분의 똑같습니다. 이거 이거 똑같아요. 자, 그렇다 보니까 두 번째 팁. 아까 선생님이 좀 빡세게 푼다고 했잖아. 정확한 개념을 가지고. 근데 이걸 좀 이제 막 익숙해진다 보면 뭐를 생략하냐면 이걸 생략하게 됩니다. 왜? 경우의 수가 어차피 똑같지 않습니까? 어차피 전체 경우의 수 똑같아. 그럼 이거 무조건 약분된단 말이야. 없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좀 이제 익숙해진 학생들은 어떻게 보냐면 이거 자체를 전체 경우의 수로 봅니다. A 더하기 B가 6의 배수를 만족하는 그 경우를 전체 경우의 수처럼 봐요. 그래서 이 그 6가지 중에서 해당하는 거, 교집합이 되는 건 두 가지구나 라고 바로 6분의 1을 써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 결론적으로 바라긴 하죠. 근데 좀 헷갈린다 라고 하면 이렇게 개념적으로 처음 빡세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마무리 짓는 걸 추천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다음 두 번째 문제 봅시다. 자, 어느 학급 전체 학생이 27명인데요. 이제 그 다음에 플로깅이 뭔지 모르겠지만 매핑 뭔지 모르겠어. 하나만 반대 선택하도록 <laughs> 하였을 때 플로깅과 매핑을 각각 선택한 학생 수는 오른쪽 표와 같다. 자, 여기서 또 뭐 막 1대 보이지? 1대라는 말을 봤을 때 그 앞에 사건이 뭔지를 봐봐봐. 전체 사건인지 특정한 사건인지 봐봐봐. 여기 보면은 여기 어떤 선택한 한 명이 플로깅을 선택했다라는 딱 특정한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럼 동그라미 치고 슬래시 쳐가지고 여기 사건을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남학생이다라는 거 사건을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결론적으로 질문은 Probability P, B를 구하는 거고 여기에 A가 깔려 있다라는 말로 쓸 수 있고요. 아, 그럼 나는 PA분의 PA 교비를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아, PA와 PA 교비를 찾아주자라는 걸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PA는 한글로 말하면 뭡니까? 그냥 플로깅을 선택한 학생이죠. 그래서 전체 27명 중에서 플로깅을 선택한 학생은 남녀 구분 없이 플로깅만 선택하면 되는 거니까 16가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 PA 교비, A 교집합 B를 말로 설명해 봐봐. 이거는 플로깅을 선택한 남자이길 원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27분의 12가 되는 거야. 자, 이런 문제도 헷갈리는 거죠. 전체 경우의 수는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라고 했어. 그래서 이거를 27분의 27을 똑같이 해줘야 되고, 그거를 좀 잘 이해한 학생은 16분의 12로 바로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4분의 3이 되겠네요. 네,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 3번으로 바로 넘어갑시다. 자, 3번 같은 경우는 1, 2, 1, 1, 2, 2, 2가 적힌 흰 공 5개, 2, 2, 3, 3, 3 검은 공 5개. 그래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냈답니다. 그냥 총 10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냈는데 여기서는 또 뭐뭐 쓸 때가 나왔고 같은 색 공이 나왔대. 그냥 두 개의 공을 뽑았을 때가 아니라 꺼냈을 때가 아니라 어떤 두 개 뽑았는데 그 어떤 사건, 특정 사건 같은 색의 공이 나왔다라는 특정 사건이 나왔으니까 조건부가 맞는 거고, 얘를 A 사건, 그 다음에 두 공에 적힌 수가 모두 2다 라는 사건을 B 사건. 그러면 얘는 난 구할 게 P, B bar A가 되는 거고, 이거는 PA분의 PA 교 B를 구하는 거니까 또 똑같이 PA를 구하면 되겠죠. 자, PA는 뭐냐? 같은 색 공이 나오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나는 전체 경우의 수 10개 중에서 2개의 공을 뽑는 건데, 여기에선 같은 색 공이 나오는 게 목적이니까 난 흰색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흰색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검은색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해서 더하기가 되는 거죠. 이게 중요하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사건 자체는요, 두 개를 뽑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면 흰색 5개 중에서 두 개 나왔다라고 하면 사건이 끝났죠. 그러면 다른 사건을 또 보는 거야. 검은색 두 개 꺼내는 거는. 그래서 이 경우도 되고 이 경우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더하기로 가셔야 됩니다. 동시 사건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 A 교집합 B다라는 것은 이제 같은 색 공이 나왔다. 근데 모두 2다라는 거에 교집합은 2가 적힌 공 모두 다가 같은 색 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경우의 수는 전체 경우의 수 10C 2는 그대로 따르고요. 그 다음 흰색에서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아, 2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같은 색의 이제 2가 나온 것들, 2가 적힌 것들. 그래서 흰색 2가 두 개 뽑힌다. 그러면 3개 중에서 두 개 뽑히는 거죠.
그 다음 검은색에서 2가 나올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검은색 2에서는 2개가 있으니까 2개 중에서 2개 뽑힌다. 어머, 이것도 더하기로 하셔야겠죠. 네, 이해 가셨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는 10 더하기 10분의 3 더하기 1이라서 20분의 4, 5분의 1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여기서 좀 헷갈려 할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선생님, 흰색 공이요. 1, 1, 2, 2, 2 이렇게 1끼리는 서로 같고 2끼리는 서로 다른데요. 아, 2끼리도 서로 같고 한데 1과 2는 서로 다르니까 5C2가 아니지 않습니까? 즉 여기서 말하면 10C2가 아니지 않습니까? 10C2라는 개념은 서로 다른 10개 중에서 서로 다른 2개를 뽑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10개 중에서는 같은 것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왜 10C2가 됩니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설명을 하면 일단 우리는 10개 중에서 2개를 뽑는다는 개념은 서로 다른 10개 중에 2개를 뽑는 개념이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기 같은 경우는 문제에서 이제 같은 공끼리는 같은 공이 적힌 것끼리는 뭐 이제 구분하지 않는다, 같은 공으로 본다 이런 말이 없는 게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는 내가 다 다르다라고 10개가 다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풀었기 때문에 여기 경우에서도 5C를 해줬잖아. 서로 다른 5개 중에 2개 뽑는 거 그 경우를 해줬으니까 이제 상관없다라는 거 두 번째. 그다음 세 번째는 다 다른 걸로 봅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예를 들자 검은 공 어떤 문제를 풀 때 검은 공 5개가 들어가 있다더라. 거기서 주머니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5개 중에서 2개를 뽑는다더라 라고 하면 5C2라는 개념. 주머니 안에서는 이제 각각의 공들이 뭐가 있는지 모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다 다른 경우로 봐도 된다라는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가로 확통 같은 경우는 이 문제 밑에 단 이런 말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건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한번 보겠습니다. 집합 1, 2, 3, 4, 5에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 집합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짝수일 때, 와, 이것도 1대 동그라미 치고 이 밑에 사건을 A라고 해야겠죠? 전체 사건이 아니라 특정 사건이니까. 그 다음에 그 집합의 원소의 최소값이 2다. 자, 2라는 게 원소 중에 최소값이 2라는 거죠. 개수를 말하는 게 아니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나는 이것도 B라고 했을 때 구해야 될 건 <coughs> 이거다. 그래서 PA분의 PA 교 B를 찾아야지. 그러면 PA를 찾겠습니다.
PA. 자, 위에 것들 세 문제. 뭐 어떻게 보면 네, 세 문제 맞죠? 네, 어떻게 보면 여기에 PA가 아까 좀 익숙해지면 전체 경우의 수가 있잖아. 그러면 이 상황 중에서 PA를 만족하는 상황 중에서 이 PA 교비를 만족하는 상황이 있을 것이야. 그럼 네가 A라는 사건을 일일이 쭉 나열했을 때 그 중에 몇 개를 뽑아가지고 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사실상 이 PA 교비를 찾을 때 얘 따로 얘 따로라만 보는 게 아니라 PA를 찬찬히 구하면서 좀 자세히 구하면서 얘도 찾아지게끔 미리 만들어 놓는 방법도 좋다라는 겁니다. 알겠나? 자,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짝수라고 한다. 그러면 좀 자세하게 찾아 놓아도 되죠? 네, 자세하게 찾아놓겠습니다. 자, 우리는 부분집합 그리고 공집합이 아니래요. 만약 공집합이 아니다란 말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원소의 개수가 0이라는 거, 0이라는 것도 뭐 이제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0도 짝수니까. 근데 또 어떤 좀 애매한 게 좀 많아요. 0을 짝수로 보는 데가 있고 0을 짝수로 보지 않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한테는 짝수가 맞겠죠. 뭐 좀 나라마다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 어쨌든 원소의 개수가 짝수다. 그러면 첫 번째 경우의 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일 때? 두 개가 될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원소의 최소값이 2인 것도 좀 생각해 줘야 돼. 그럼 우리는 1, 2, 3, 4, 5라는 원소 중에서 두 개를 뽑아 부분집합을 만드는 거잖아. 그럼 사실 그냥 얘는 5C2만 해주면 돼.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두 개를 뽑아 부분집합을 만든다. 그래서 뽑는 경우의 수는 5C2가지 총 10가지 다 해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얘도 찾아야 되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럼 조금 자세하게 할 거야. 최소값이 2가 되도록 할 거야. 그러면 우리는 최소값이 2가 되는 것도 찾아보면 이렇게 합시다. 그냥 5C2가 아니라 이렇게 1이 최소일 때라고 한다면 나머지 내가 지금 두 개의 원소를 뽑는데 1이 최소일 때라고 말한다면 나머지 2, 3, 4, 5 중에서 한 개 더 뽑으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2가 최소일 때라고 한다면 우리는 2가 최소니까 3, 4, 5 세 개 중에서 한 개 더 뽑기 3C1. 그 다음 3이 최소일 때라고 한다면 2C1이 되겠고, 그 다음에 4가 최소일 때라고 하면 1C1이 되겠죠. 그럼 우리 아까 말한 5C2 총 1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자세하게 풀었다고? 얘를 한번 엄두에 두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일 때? 4개일 때. 원소의 개수 4개면 그냥 5C4 해도 된다 했죠. 자, 그런데 우리도 또 이걸 염두에 두고 있으니까 최소의 원소가, 원소 중에 최소가 1일 때라고 한다면 2, 3, 4, 5 중에서 몇 개만 더 뽑으면 돼? 3개만 더 뽑으면 된다. 그 다음 2가 최소일 때라고 한다면 3, 4, 5 중에서 3개 뽑는 거니까 3C3 끝이 났겠죠. 그래서 원래 원소 4개가 되게끔 부분집합 만드는 경우에서는 5C4 5가지였는데 이렇게 따로 째더라도 당연히 5가지가 나와야겠죠. 그러면 우린 PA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PA를 만족하는 건 PA의 값은요, 전체 경우의 수에서 A의 사건의 경우의 수를 생각한다면 우리 부분집합의 총 개수가 몇 개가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지. 맞나요? 그럼 뭐죠? 몇 가지죠? 2의 5승가지 32분의가 되겠지. 아, 그러면 틀릴 수가 있죠. 이 문제는 안 틀립니다. 여기서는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에서 임의로 한 개를 뽑는다 했잖아. 그래서 우리는 공집합 제외한 31가지 분의 PA 15가지, 얘 10가지 5가지였으니까 15가지 다 해줘야 됩니다. 됐죠? 근데 왜 여기서는 32로 하나 31로 하나 똑같겠어? 위에도 31분의로 하면 되는 거니까요. 알겠죠? 자, 여기 PA 교 B는 뭐다? 아, 2가 최소가 되게끔 하는 원소의 개수가 짝수이면서 원소의 최소가 2가 되게 하는 그 경우는 요 경우와 요 경우만 생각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3 더하기 1, 4가지가 되겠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15분의 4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